창세기 16장, 오늘 하갈과 이스마엘이 이제 탄생하는 이야기인데, 이 16장이 상당히 이 두 사람의 이야기만 쭉 이렇게 그 중심으로 기록이 됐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왜 지금 이스마엘의 이야기가 기록됐을까, 나는 뭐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 한번 읽으면서 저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아브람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자, 이게 이제 이게 하갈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유대인들은 이제 하갈을 <laughs> 바로의 이제 딸이다, 뭐 공주다, 뭐 이런 이야기를 이제 여기 보니까 이게 여기 뭐죠? 여기 제가 가지고 있는 쿠마시라는 데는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쿠마시.
근데 이게 상당히 이제 하갈이 상당한 사람이죠. 왜냐하면은 우리가 보기엔 아브라함이 왕이라는 직함은 없지만 우리가 봤을 때 318명의 군사들을 거느리고 있었고 많은 재물이 있었고 종들이 많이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남자만 318명이니까 거기에 딸린 이제 여자들과 가족들을 생각하면은 수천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 수천 중에 이 사래는 가장 뛰어난 여종이다. 이렇게, 아니, 하갈은 가장 뛰어난 여종이다.
하갈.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은 상당한 어떤 그 뭔가 있다라는 이야기죠.
15장에서 그 아브라함이 후손을 이렇게 하늘의 별과 같이 받을 거란 약속을 받은 지 지금 뭐 몇 년 기다리지도 않은데 나 아이 못 낳으니까 그냥 여종한테 가시오.
예, 네,
이 참 급했어요.
급하기도 했죠. 어찌 보면은 뭐, 그 <laughs> 사래도 자기도 이제 남의 아내가 됐던 적이 있었잖아요.
네.
예. 그랬던 적이 있어서 그랬는지 이게 이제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이제 2장에 보니까 사래가 먼저, 2절에 보니까 사래가 먼저 제안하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2절.
계속요. 자,
아브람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 아브람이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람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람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 후였더라.
그쵸. 자, 아브라함이 75세에 이제 출발했으니까 이제 85세에 이제 하갈과 동침했다 나오는 거죠.
그 85세네요. 네.
네.
아브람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자, 이제 여자는 임신을 하면 이렇게 달라지나요?
그러게요.
아이가. <laughs> 그리고 주인의 씨잖아요.
<laughs> 예.
주인의 그 이세를 이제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 뭐다 드라마에서도 보면은 그 왕족, 그 왕들의 첩들이 임신을 하면 그렇게 왕비를 무시하는 그런 장면 나오는데 여기도 똑같네요.
맞습니다. 네. 그러시죠.
예.
근데 이제 5절에 보면은 자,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내가 받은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자, 여기서 이제 심지어 여호와께서 판단을 해야 누가 잘못했는지 <laughs> 판단을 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 그러면 지금 여기서 쉽게 말해서 부부싸움 하면서 그 옳고 그름을 여호와께서 판단해 주실 거라는 얘기까지 하는 건가요?
네. 그렇죠. 이제 그런 거 보면은 여기는 아까 2절에서는 보니까 누가 제일 했어요?
예.
사라.
사라.
사래가 제일 했는데 여기 보니까 5절에 가니까 사래가 사래 이제 아직 사라라는 이름은 얻지 않았어요.
음. 네. 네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 하면은 이 당신 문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걸로 볼 때는 이 두 사람이 협의를 한 것이 아닌가. 그리고 넌지시 아브라함이 내가 하갈과 이제 하갈한테서 아이를 낳아서 그냥 우리 이세를 하자 뭐 이렇게 떠넘겨서 이야기했을 수도 있겠지요. 그래서 아마 이게 지금 그 2절과 5절이 좀 다른 이야기를 했지 않았나라는.
그것보다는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이 이렇게 사라보다는 하갈한테 마음을 더 많이 둔 거 아닐까요?
아, 그럴까요?
그러니까 이게 하갈이 기고만장해서 이 주인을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죠.
오케이. 자, 그래서 가봅시다. 6절요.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자, 그래서 이제는 아브라함이 이제 마음이 이제 누구한테 왔어요?
아, 사래한테 왔어요?
이게 이제 아이를 가진 하갈한테 가지 않고 오히려 아이가 없는 본부인한테 온 거야.
네.
왜 보면 상당히 이게 왜 그런 본부인한테 왔겠어요?
측은지심이 들었을까요?
예, 오히려 그보다는 제 생각에는 하나님이 내 몸에서 날 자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했고, 그리고 어찌 보면은 뭐 사래가 세력도 아직 있었고 <laughs> 소위 말해 무시 못할 그런 사람이었고, 둘 중에 택하라 이러면은 오히려 내가 아이 없는 사래를 택하지 않았, 택할 것이다 라고 했을까요? 좌우간 이렇게 하갈이 도망을 갈 정도로 학대를 했습니다.
네.
어떻게 학대했을까요? 막 욕을 하고 했을까요?
그럴 수도 욕도 하지 않았을까요?
<laughs> 그럴까요?
아니면은 뭐,
어떻게 학대했을까요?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뱃속에 있는 아이한테 굉장히 영향이 가잖아요. 그럼 애가 좋은 아이가 못 나온다고요. 이래 학대당하고 이러면은.
예.
자, 그래서 이제 하갈이 도망을 갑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자, 그 정도로 지금 이게 하갈은 누구예요?
음.
지금 여호와의 사자와 토크가 가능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애굽의 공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상당한 어떤 그런 지식이 있는 사람 사례 못지않은 어떤 그런 수완과 지식이 있었던 게 아닌가라고 한번 생각을.
도망해서 이집트로 가려고 했을까요?
도망해서 그럴 수도 있겠죠. 그래 도망해서 이집트 갈 수도 있었는데, 자, 9절에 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하갈이 이 말을 또 들어요. 그죠?
네.
왜 듣냐 하니까 이 10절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자,
그러면 이 지금 10절 말대로 이 하갈이 말을 들었으면 지금 현재는 사래가 아이가 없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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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15절에도 뭐예요, 지금?
네.
하늘의 별과 같이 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죠?
네.
예, 15절에도, 15장에도. 그래서 이제 오늘 아까 여기도 이제 이게, 이스마엘도 그렇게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10절이요.
10절.
네.
예.
11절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자, 이제 이름도 굉장히 좋아요.
음.
이름이 뭐예요, 지금?
음.
예, 예.
이스마엘,
이 굉장히 좋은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엘이 들어가는 이름은 굉장히 좋은 이름, 또 이 엘이 들어가는 이름 누가 있어요?
사무엘,
사무엘.
사무엘. 또 누가 있어요?
다니엘.
가장 중요한 이름 지금 현재 이스라엘이거든요.
이스마엘. 아, 이스라엘.
예, 이스라엘인데 이게 이스마엘이라는 말이 뭔 말이냐면은 여기 보면은요, 이스마엘 여기 이제 이스마엘로 나오죠.
네.
이스마엘인데 여기 이제 뒤에가 엘이 하나님인데 여기 이제 샤마예요.
음.
샤마. 쉐마 이스라엘 들어봤죠?
네.
무슨 말인가? 하나님이 든다. 여기 아인이 붙었는데 이 아인이 요드가 붙었는데 이 요드의 용법이 나 잘 모르겠습니다.
아인이 아니고 요드죠.
혹시 아는 분은 좀 댓글로 좀 <laughs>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음.
그러니까 이스라엘 이스라엘 할 때도 다투다, 하나님과 다투다 할 때도 여기 이제 요드가 붙었는데 그 굉장히 좋은 이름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들으셨다. 굉장히 좋은 거예요. 어찌 보면 이삭의 이름은 뭐예요?
웃음.
웃음.
이삭이라는 이름도 여호와의 사자가 지어주는데 <laughs> 그것도 이름은 굉장히 웃기게 지어주는 건데 이 이스마엘 이름은 굉장히 이름이 좋은 이름으로 지어줍니다.
예.
그런데 나중에 이게 회교도의 꾸란에 보면은 이스마엘이 오히려 그 번제로 들으신다 이렇게 자기들은 기록하고 있는데 참 재밌습니다. 자, 그래서 예.
12절이요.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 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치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네. 자, 이거 뭐 이 당시에는 이런 게 좋은 거 아니에요? 힘이 세니까 들나귀 같이 힘이 세고 그 당시에는 뭐 칼의 시대니까요. <laughs> 예.
그럼 지금 이 저기로 봐서는 저기 뭐 에서하고 기질이 비슷하네요.
이제 에서는 다음에 나올 건데, 예.
이게 다음에 나올 건데.
그러니까 지금 이 이스마엘의 후손들이 지금 아마 사우디에 사는 그런 아랍 사람들이 아닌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자기들도 이스마엘의 후예라고 아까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13절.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비웠는고 함이라.
자, 여기서 이 하갈이 또 굉장히 서당계 3년에 뭐 라면 끓인다 이런 말이 있는데, <laughs> 서당계 3년에 그 풍을 잃는다, 뭐 식당계 3년에 라면 끓인다 이런 무슨 말이 있는데, 이 지금 하갈이요 상당히 지금 곁으로 들었던지 어쨌든지 지금 이름 짓는 것까지 하나님이 자기 아들 이름 지어줬는데 자기는 지금 뭐라고 이름을 지어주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 했는데 또 그 뒤에도 14절에 보겠습니다.
네. 이름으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델 사이에 있더라.
예. 자, 이게 이제 브엘라해로이라는 이 샘인데, 브엘이라는 말은 샘이라는 게 라해, 듣는다, 살핀다, 나 본다 이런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그 샘을 그렇게 지칭한 건데, 이게 이제 이 위치까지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갈이 아브람의 아들을 낳으매 아브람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자, 그러니까 지금 여호와가 이제 여호와의 사자가 이야기한 대로 이름이 이스마엘이 됐는데, 아마 이 이야기를 지금 누가 들었습니까?
네.
아브라함이 들었지 않겠어요? 그죠?
아브라함이 들었지.
예, 아브라함이 듣고 뭐라고 생각했겠어요? 예?
아이고, 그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그 당신들의 후손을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아브라함이 열심히 이스마엘을 키웠지 않았을까. 나중에 이삭이 낳기까지, 예. <laughs> 열심히 키웠는데, 자,
하갈이 아브람에게 이스마엘을 낳을 때에 아브람이 86세였더라.
그러니까 이제 85세에 지금 하갈한테 들어가서 임신을 해서 86세에 낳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이제 그렇게 계산이 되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거 보면은, 참, 왜 하나님이 이제 하갈과 이스마엘에 대한 이런 자세한 기록을 했을까? 이제 어찌 보면 그 후손들 이제과 섞이지 않도록 했을까? 그리고 이 이야기를 또 회교도들은, 그 모슬렘들은 자기 이야기로 만들어 가지고 자기들이 여호와의 선택받은 사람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오히려 이스라엘을 오히려 거짓말장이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laughs> 참 성경에 가면 갈수록 재밌기도 하고, 그리고 또 풀리지 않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딱 자로잰 듯이 무 자르듯이 그렇게 잘라지지 않는 것이 성경 말씀이다라는 걸 우리가 알고 날마다 한번 생각해 보면서 그때그때 역사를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우리 방식으로 한번 묵상을 했습니다.